자, 비만과 질병까지 들어갔었고요. 그 다음 보시면은 이제 식사요법 7번에 보시면 식사요법 나와 있죠. 넘겨보실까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운동요법, 그 다음에 9번에 약물요법, 10번에 행동수정요법, 11번에 수술요법이라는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자, 먼저 이제 식사요법이 제일 중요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에서 칼로리, 열량은 어떻게 할 거야? 라는 것이 나오게 되는데, 칼로리는 자, 비만이라는 근거에서 열량 자체를 저열량식으로 해서 이제 줄여야 되겠죠. 줄이는데 봐보세요. 우리가 이거 계산 문제 나와요. 체지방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이거 지금 이 정도 사이즈, 왜 그 내과 병원에 가게 되면은 이 정도 사이즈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말랑말랑한 지방이 있잖아요. 지방이 있는데 이 정도에 해당이 되는 것이 1kg이에요. 그러면은 1kg에 해당이 되는 것은 우리가 지방은 9kcal잖아요. 근데 사람의 몸은 퍼펙트하게 뭐 지방이 있다고 해서 그 지방이 딱 지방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얘는 사람의 지방은 1kg을 7000에서 7700kcal 정도로 봐요. 그러니까 7000에서 7700 정도로 보는 것이 이제 보통인데, 자, 지금부터 계산법 잘 따라와 보세요. 내가 일주일 동안, 일주일에 내가 1kg, 일주일이 7일이잖아요. 일주일 동안 내가 1kg를 감량하고 싶어 라고 목표를 세웠어. 나는 일주일 동안 1kg를 뺄 거야 라고 감량을 했으면은 이거를 계산할 때는 그냥 이렇게 볼게요. 7000으로 볼게요. 7000kcal를 빼야 되는 거잖아요. 나누기 며칠이에요? 7일. 그러면은 하루에 1일에 몇씩 줄이면 되는 거예요? 1000kcal씩 줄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평소에 2500칼로리를 평소에 2500칼로리를 먹고 있었다 라고 하게 되면은 빼기 100을 1000을 하게 되니까 나는 1500kcal씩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자, 이런 식의 계산법이 있어요. 빼기 1000. 난 1000 도저히 못 뺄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싫어. 라고 하게 되면은, 그리고 이거는 효과가 이제 금방 또 요요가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일주일에 그냥 1kg씩은 무리고 나는 0.5kg씩 감량을 할 거야. 그래서 곱하기 4주. 한 달이 됐었을 때 한 달을 우리가 4주로 보게 되면은 한 달에 몇 킬로그램이에요? 2kg이겠죠. 나는 한 달에 월 2kg 정도씩 감량을 해서 3개월, 4개월 동안 차라리 노력을 해볼 거야. 이렇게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빼기, 자, 0.5kg씩 빼려면은 0.5kg 해당이 되는 거면은 7000칼로리의 절반이죠. 그러면은 3500일 거 아니에요. 나누기 며칠? 7일 해당이 되면은 하루에 몇 칼로리씩 빼야 돼요? 몇 칼로리씩 줄여요? 500kcal씩 감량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자, 이거 꼭 기억해요. 그래서 일주일에 1kg를 빼서 4주 동안에 4kg를 빼고 싶어 라고 한다면 이때는 마이너스 몇씩을 해라? 1000씩을 하고, 나는 0.5kg씩만 뺄 거야 라고 할 때는 마이너스 몇 칼로리를 해라? 500칼로리. 그러니까 외워버리세요 그냥. 그러니까 7000칼로리가 1kg이니까 일주일에 1kg를 빼고 싶을 때는 마이너스 1000. 그 다음에 1kg에 일주일에 0.5kg를 빼고 싶을 때는 마이너스 500. 이렇게. 왜냐면 체지방을 우리가 7000에서 7700으로 본다라는 조건 하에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정리해 놓은 거예요, 지금. 소량으로 자주 그리고 급식해 주는 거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요. 1500kcal씩 내가 먹기로 했어. 그랬는데 에라 모르겠다. 야, 한 번 먹을 때 그냥 어차피 하루에 1500칼로리를 먹을 건데 나는 500, A라는 사람은 500, 500, 500 먹는데 먹는 거 같지도 않아. 감질맛 나. 난 차라리 두 번 먹을 건데 두 번에 750, 750으로 먹을 거야. 뭐 이렇게 먹거나 이렇게 먹거나 1500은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우리가 자주 먹어주게 되면은 오히려 더 좋은 것이 뭐냐면은 우리 몸에서 이걸 대사하기 위해서 식이성 에너지 소모량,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은 먹게 되면서 저작작용도 하고 위도 움직여야 되고 소장도 움직여야 되고 대장도 움직여야 되잖아요. 이걸 움직이면서 에너지를 쓰게 돼요. 그러니까 같은 칼로리를 먹었더라도 몸에 남는 양이 더 적게 돼요. 그리고 인슐린이란 혈당 분비 변화폭도 훨씬 더 줄일 수 있고, 그래서 항상 기본 다이어트를 할 때도 조금씩 자주, 차라리 자주, 근데 문제는 조금씩이 안 된다라는 게 문제인 거죠. 하지만 조금씩 자주 먹어주는 것이 더 효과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소량 자주. 일주일에 0.5에서 1 정도 줄여라 라고 했고요. 밑에 박스에 해놨죠, 제가.